네일 사무용품 언박싱 영상입니다. 자석, 클립, 삼각자, 그리고 스티커를 함께 살펴봅니다. 5위입니다. 뷰젤 네일에 최적화된 온수프트 네오디움 블럭자석 3개 세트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강력한 자력으로 네일 디자인을 더욱 특별하게 연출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24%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디파인 삼각스케일자로 정확하고 섬세한 제도 작업을 시작해보세요. 30cm 길이로 편리하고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7,900원에 만나보세요. 완벽한 사무 작업의 시작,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사무실 정리, 이제 걱정 끝. 세븐집 라벨 스티커로 깔끔하게 혼합색상 롤타입 견출지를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36% 할인된 7,670원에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사무실 필수템, 화신 더블클립 세트. 대 30개와 특대 10개로 넉넉하게 구성되어 문서 정리에 탁월합니다. 지금 9% 할인된 특별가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피스코리아 평화 사무용 더블크립 특대 사이즈. 넉넉한 61mm로 더욱 든든하게 서류 정리하세요. 4% 할인된 4,510원에 만나보세요.